제식구 감싸기와 표적수사, 기획수사는 모두 그 부작용으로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던 검찰청을 폐지하고 기소권과 공소유지권만 갖는 공소청을 신설하여 수사기소의 완전한 분리와 공정한 형사사법 절차 구현 및 사법 신뢰도를 제고하고자 공소청법 제정안을 발의합니다. 네, 공소청법 제정안, 검찰청법 폐지 법률안 발의를 하고자 합니다. 어, 검찰의 수사권 기소권 완전 분리를 제도화하겠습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던 검찰청을 폐지하고 기소권과 공소유지권만 갖는 공소청을 신설하여 수사기소의 완전한 분리와 공정한 형사사법 절차 구현 및 사법신뢰도 제고, 사법신뢰도를 제고하고자 공소청법 제정안을 발의합니다. 대한민국 검찰은 기소권, 수사권, 영장 청구권, 수사지휘권, 형집행권, 국가소송 수행권 등 형사사법과 관련된 모든 권한을 독점적으로 행사할 수 있어 법치국가가 발전할수록 검찰이 국가 최고의 권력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집중된 권한에도 불구하고 검찰을 민주적으로 통제할 제도적 장치는 거의 없었습니다. 진정한 검찰개혁은 집중된 권한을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형사소송법 제정 당시 한경만 검찰총장은 수사는 경찰에 맡기고 검사에게는 기소권만 주자는 것은 법리상으로 타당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제 순사가 남아있는 경찰에 수사권까지 주는 것은 어렵다라는 시기상조론을 거론했고 실제 검찰에게 권한을 집중시켰습니다. 해방 직후 혼란한 상황에서 무장된 경찰을 통제하기 위해 검찰에게 임시적으로 부여됐던 막강한 권한을 이제는 제자리로 돌려야 합니다. 현재와 같이 검찰이 수사하고 검찰이 스스로 수사를 평가하여 기소, 불기소를 결정하는 방식은 권력 분리 원리에 맞지 않아 부작용이 큽니다. 제식구 감싸기와 표적수사, 기획수사는 모두 그 부작용으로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김학의 차관 사건, 엠비씨 피디수첩 사건, 강기훈 유서대필 사건 등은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해 권한을 함부로 남용한 대표적인 사건들입니다. 수사 기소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검사에게 공익의 대표자라는 선언적 역할만 강조할 것이 아니라 제도로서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여 상호 견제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수사를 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유죄의 방향으로 달려가기 마련이므로 별도의 기관에서 수사 과정과 결론에 대해 객관적인 판단을 해 주어야 합니다. 유독 검사에게 수사권과 기소권을 집중시키는 것은 이러한 점검 기능을 제도적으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주요 선진국들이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공소청 법안은 기존 대검찰청에 상응하는 조직을 폐지하고 고등공소청과 지방공소청으로 이분화하여 부족한 인력과 예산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집중된 권한과 조직을 민주주의의 원리에 맞게 분산하고 권력기관 간 상호 견제하도록 하였습니다.
무소불위로 휘두르는 검찰의 칼은 정치적 목적을 위해 사용되어서도 안 되지만 평범한 일상을 위협해서도 안 됩니다. 많은 이들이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 범죄자로 만들 수 있는 검찰을 억울할 때 기댈 수 있는 언덕이 아니라 언제든 베일 수 있는 위험한 칼로 여긴다는 점을 결코 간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검사제도는 시민의 인권을 보호하며 수사가 법이 정한 바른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감시하는 시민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행동하는 의원들 모임인 처럼회는 오늘 검찰권 남용을 막고 검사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가도록 불가역적인 제도개혁을 위해 검찰청법 폐지 법률안과 공소청 법안을 발의합니다.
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께서는 손을 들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이월에 추미애 장관께서는 검찰 내부에서 이제 수사검사, 기소검사 분리를 말씀하셨는데요. 혹시 뭐 공수처 별도 신설 외에도 검찰 내부에서 그렇게 좀 나누는 방향도 좀 검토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법무부가 얼마든지 검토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런데 국회가 뭐 그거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일은 아닌 것 같고, 어, 수사기소 분리가 혹시라도 지연된다면 그런 방안도 적극적으로 검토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의원님 법안에서 그 지금 수사검사들을 이제 보내는 걸 얘기하셨는데 그게 그럼 복수본으로 가는 건가요? 어, 수사검사들을 어디로 보내신다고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잘 어, 수사 검사를 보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검찰청의 검사들이 수사를 하지 않고 기소와 공소 유지만 담당하는 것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검사들이 만약에 수사 기소가 완전 분리되는 상태에서 검사들이 중에서는 나는 수사가 더 적성에 맞고 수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검사직을 그만두고 뭐 수사관으로 가는 것들은 가능할 수 있겠는데 그건 개인의 판단 문제이고 어, 공수청법에서는 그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 현재 검사들은 기소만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으로 권한을 축소하는 법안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원래, 원래 하기로, 하기로 된 일을 하는 거죠. 어? 검사는 공소를 제기하고 유지하는 사람이지 수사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원래.
법안 관련 질문은 아닌데 지금 국내에서 윤석열 총장님 탄핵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혹시 그거 관련해서 좀 처럼회는 어떤 입장이신가요?
탄핵 사유는 이미 그 충분히 드러난 바 있고, 또 본인이 앞으로 이제 총장으로 복귀해서 또 어떤 행동을 하느냐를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탄핵의 시기와 또 그 절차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시기와 절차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겠습니다만은, 뭐 지금으로서 탄핵이 뭐 불필요하다, 그거는 뭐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그런 얘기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이 행정부와 법무부의 징계 권한이 있고 사법부가 재판의 권한이 있듯이 입법부의 이 헌법이 준 권한이긴 한데요. 어찌됐건 개인에 대한 부분보다는 제도 개혁 쪽으로 당 차원에서 논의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